아마 많은 분들이 계획에 없던 지출이 발생해 대출을 알아보시지만 대출이 거절되어 주변에 부탁하자니 불편해서 막막해 하셨을 겁니다. 특히 소득 증빙이 어려운 프리랜서 분들은 복잡한 서류 제출과 잦은 신용조회로 신용도는 떨어지고 번번이 거절되는 대출 때문에 걱정이 많으셨을 겁니다. 오늘은 프리랜서 무직자 주부분들까지 쉽고 간편하게 신용도와 복잡한 서류 제출 없이 현금 마련이 가능한 소액결제 현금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휴대폰 소액결제는 많이들 알고 계시겠지만 모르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소액결제는 휴대폰 부가 서비스로 현금 또는 신용카드 대신하여 휴대폰으로 미리 결제를 하는 시스템을 말합니다. 카드와 동일하게 한도 내에서 배달이나 쇼핑 등에 사용하고 다음 달 휴대폰 요금과 함께 납부하는 휴대폰 부가 서비스입니다. 앞에 말씀드린 소액결제 현금화는 휴대폰 소액결제 부가 서비스로 모바일 전용 상품권을 구매해서 정식 등록 업체에 판매하는 방법으로 소액결제 한도 내에서 현금 마련이 가능하고 카드론과 신용대출과는 다르게 신용에도 전혀 지장을 주지 않고 현금을 마련할 수 있어서 너무 편리했는데요. 하지만 소액결제 현금화 진행할 때는 매입업체를 선정하는 데 있어서 정식 등록 업체인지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편리한 방법만큼이나 소액결제 현금화를 이용하는 이용자가 늘어나면서 무허가 사칭업체들도 많아져 무허가 사칭업체에서 진행하셨다가 입금을 받지 못하는 피해를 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때문에 정식 등록 업체를 통해 진행하시는 게 사기 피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저희 비상금천국은 한국상품권협회에 정식 등록되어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곳 저곳 많은 업체들과 비교하여도 저희 비상금천국이 가장 합리적인 매입 수수료와 친절한 상담사분의 안내에 따라 편하게 진행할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처음 이용해보시는 분들은 이것저것 많이 물어보시고 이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희 비상금천국에서 안내하는 순서에 따라 진행하시면 어느새 입금까지 완료되실 겁니다. 이 모든 과정이 10분 정도 소요됩니다. 저희 비상금천국은 365일 24시간 연중무휴 상담과 진행이 가능해서 언제 어디서든 소액 결제 현금화가 가능하다는 점도 저희 비상금천국의 장점입니다. 여기까지 소액 결제 현금화 방법에 대해 소개드렸는데요. 저희 비상금천국 이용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비상금천국 문의 방법 남겨두었습니다. 급하게 현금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비상금천국을 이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많은 분들에게 도움되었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비상금 마련은 비상금 천국.